들어갑니다. 자, 겟앰 갑니다. 자유일로 갈까요? 사람 만들어 가겠습니다. 겟앰이 원래 창모드래야 제맛이라서 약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해상도를 좀 바꿀 수 있나? 여러분들 보기에 좀 불편하시려나요? 한번 전체 화면. 아! 잠깐만요. 이건 아니야. 이런 쓰레기 같은 게임 최적화 제대로 안 하지 이거. 내가 이래서 창모드를 했던 것 같아. 겟앰은 창모드야. 어쩔 수 없어. 죄송합니다. 담채 어딨노? 아, 예, 네. 구포일장 미남저 있네요. 강호인 아이디인데. <laughs> 강호인 닉네임으로. 오케이. 그 겨울에 만난다면님 누구시죠? 그 겨울에 만난다면 도대체 뭘 하실 생각이신 거죠? 그녀에게 고백할 건가요? 아, 번개옴님이시구나. 아, 닉변하셨네요. 진짜 미치겠다. 아, 전집중이요.
저 사람 진짜야!
아, 매크로!
저 사람 혼모노예요!
진짜야, 저 사람 진짜야. 잠깐만. 잘한다. 와! 삭발 한번 할까, 담채랑. 아, 일단 한번 2승 해가지고 담채랑 좀 몇 판 간 좀 보다가 삭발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왔네요. <laughs> 아이씨, 스킨. 아, 저 옛날에 고등학교 때 강호이 쓰던 스킨인데. 악담 또 이상한 거 꺼내네 또 저거. Satanic Spirit인가 저거. 저 번개옴님으로 말씀드리자면 저 예전에 저희 와나나씨랑 겟앰 합방했을 때 제니치 컨셉놀이 제대로 오지게 해주신 담채 완전 뻔하노 패턴이. 어허 어허, 담채야 사기 악세 들고 뭐하노. 이거 용발톱한테 지면 곤란해. 저게 피가 반 이상 떨어지면 각성해가지고 더 세지거든요. 어허, 아이고 담채야. 어허, 물음표 먹어 물음표. 들어 맞아야지. 악세 제가 훨씬 지금 불리하거든요. 예, 용발톱 다들 성능 알지 않니? 옛날 악세야. 어? 곤란해. 저 악세가 얼마나 좋은지 모르지. 담채 낀 거. 가드가 모르다 담채야. 현실에선 두드려 맞지만 게임에선 두드려 맞지 않을 수 있어. 저게 누워있을 때도 공격이 돼가지고 굉장합니다. 내려찍기! Dragon Spike! 실패. 어우, 야, 저 범위가 점핑만 갈겨도 솔직히 내가 져 이거. 아하하! 죽었다. 아, 좋아요. 아, 뜨끈뜨끈하구만. 덕분에 사우나 제대로 했습니다. 악세 개똥이네. 담채도 저기 굉장히 오랜만에 해가지고 지금 상태가 예전 같지 않습니다. 옛날에 그래도 한창 할 때는 바짝했는데. 담채 이거 또 뭘로 상대해줘야 내가 또 그거지. 개똥 악세로 상대해줘. 내가 아이스 글러브로 당신의 불을 다 얼려버리겠습니다. <laughs> 나 안 울어 뭔데. <laughs> 나 안 울어. 담채 지금 오해를 하고 있을 수 있어요. 모르는 일이죠. 강호의 주악세 탐과 젤리 저거 강호의 주악세거든요. 아, 저거 개빡치는데 이길 수 있을라나? 저거 점필만 갈겨도 내가 지거든. 진짜 개치사한 악세입니다. 저거 잘 보십시오 여러분.
약간 나 약간 참작권. 저런 악세라니까 보셨죠? 저런 악세라고. 알이야 똥이야 개똥이야 뭐야. 조심해. 일단 사각지대를 벗어나야 된다. 아, 저 점필이 진짜 답이 없습니다 진짜. 어우, 저게 찍찍이가 판정이 너무 오래 남아가지고. 어우, 너무 싫어. 가만히 있어라. 뭐야 이거.
형 바보야.
좀 쓰고.
점프만 갈기면 이긴다는 걸 방송에서 말하니까 지지.
<laughs> 아이씨. 근데 어차피 알고 있어. 저분이 알려줬어. 점필만 써도 된다고. 찹찹찹. 그렇지. 아, 피가 없어진 줄도 몰랐지? 이렇게 초인에다 껴가지고 파워 하나는 무지막지하게 세단다. 오케이. 저기 악세 자체가 데미지가 센 악세는 아니라서. 담채야, 점발 한 방에 니 피 한 번 봐라. 어? 아니, 안 죽어, 안 죽어. 웬만하면 안 죽어. 뒤로 가거든. 아, 그렇지, 그렇지. 살았습니다! 할 수 있다. 나이스. 어이, 잘해. 하지만 전 모르지 않습니다. 필살기! 가드 불능 어퍼컷! 담채야, 막을 수 없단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한 방이야, 넌 이제. 으쉬! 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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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펀! 훅! 오케이. 제가 고인물이라니요. 그런 서운한 소리를. 저도 여기 오면 쌉 청정수라고요. 담채가 약간 실력을 좀 숨기고 있어. 나도 그렇게 생각해. 지금 약간 좀 힘숨찐이라고 하지. 만약에 삭발전 키면 내가 봤을 때 바로 돌변해갖고 진짜 나 개처발릴 수 있거든요. 좀 조심해야 됩니다. 지금 약간 조심해서 삭발전 지금 각 보고 있어요. 혀로 하고 있을 수도 있어. 혓바닥으로. 오랜만에 윈드 크로스 써보고 싶다고? 내가 당신의 소원 이뤄드리리다. 희대 개똥악세. 하지만 옛날에는 정말 이게 부러웠던, 초등학교 시절에 캐시 현질을 못해가지고 이거 가질 수가 없었던, 가지고 싶어도 못 가졌던 그 악세. 아, 번개요험님 들어오십니까? 어이, 제니츠 들어왔네. 아, 이 게임 출시일 언제냐고요? 저 초등학교 2학년 때요. 그때 베타 했을걸? 한 3학년쯤에 나왔을 거야. 엄밀히 말하면. 아, 병력 일섬 제발! 저 사람 저거 또 제니츠 짓 한다. 아, <laughs> 아, 병력 일섬 로쿠엔. 어우, 뭐야 이거. 시작 필살 개쓰레기. 하지만 저는 죽지 않습니다.
이 죽었습니다. 아, 병력일성. 아, 병력일성. <laughs> 야, 겟앰프드가 저런 게임이란다. 저렇게 매크로 돌리는 게임이란다. 겟앰은 이런 게임이야. 아, 가미나리노 고큐 이치노 카타 레키레키 이센. 아, 저 와장이랑 그때 합방했을 때 저분이 맹활약 많이 하셨죠. 진짜 컨셉 플레이 충실하신 분입니다. 떨어뜨렸어야 되는데. 좋아, 나쁘지 않아. 윈드크로스로 이기면 이건 혁명이야. 혁명 개뿔. 내 인생이 혁명이다. 오케이. 야, 죽어! 야, 죽어! 나이스. 이 맛에 윈드크로스 한다. 헉헉. 야! 아하. 한방, 점발 한방. 그렇지! 야, 좋아요. 좋아. <laughs> 개고수. 아, 좋아요. 아주 좋습니다. 윈드크로스로 이긴다? 진짜 내 인생 레전드. 아, 뒤를. 아, 솔직히 네, 칼 못 이깁니다. 솔직히 주먹으로 칼을 어떻게 이깁니까? 예상대로 승부했습니다. 아, 이거 한번 삭발전 걸고 할까, 담채야. <laughs> 아이씨, 랍스터 주드. 담채야, 우리 이제 슬슬 삭발할 때가 된 것 같다. 박담채 오늘 삭발시키겠습니다. 진지하게 해라. 삭발이 걸렸다. 지면 네 캐릭터 삭발 당한다. 아, 물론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삭발하고 이런 거 아니고요. 지면 24시간 동안 넌 대머리가 된다. 신중하게 선택해라. 이래서 지면 내 인생 레전드거든요. 진짜 여자 캐릭터, 장발의 여자 캐릭터들 삭발전 지면은 진짜 가관입니다. 핑! 핑! 이거 진짜 개 구데기 악센데. 정광석화 대시! 아, 담채야! 살았니? 야, 어떻게 살았어? 아, 저기 은근히 좋아, 악세가. 그렇지.
Nope.
와, 반격을 피했어? 저렇게 회피를 한다고? 와, 저거 무섭다. 저게 무서워요. 썬더킥! 썬더킥! 한 방 더. 썬더킥! 썬더킥! 이나즈마킥! 오케이. 마지막은 정광석화 대시로 마무리해주겠다. 이거 없네? 싫어하니? 본캐로 하고 있죠, 저는. 예. 전기구이 랍스터래. 졸라 잔인하다. 담채야, 삭발을 앞둔 기분이 어때? 와, 저 뒤로 쳤으네. 그렇지. 어머니. 정광석화 대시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이게 썬더크로스다. 봉인기야 사실. 사실 봉인기인데 왜 썼지? 오 씨. 담채야! 저런 실수를 하다니요. <laughs> 어제 개빡쳤다 지금. 아, 뭐 하는데? 진짜 이제 슬슬 담채를 건드리면 안 됩니다. 이제 임계점에 다다랐습니다. 가만히 있겠습니다. 자, 담채 삭발했습니다. 자, 지금 저 악셀을 벗으면 저 롱리는 대머리가 <laughs> 어우 쉣! 아, 까까머리가 된 롱리. 아, 다른 캐릭터도 다 대머리가 돼 있을 거예요. 크리링 갖고 좋대. 아, 개웃기네. <laughs> 아, 카카시 미쳤다 진짜. 세상에. 정말 다행이다. 내가 줬으면 저애 됐을 거 아니니. 아.